안전하고 깨끗한 에너지로 가는 길. 방사성 폐기물의 안전한 관리에서 시작합니다. 국내에서 발생하는 중저준위 방사성 폐기물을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 경주에 방폐장을 건설하였습니다. 원자력 발전소, 산업체, 병원 등에서 발생하는 중저준위 방사성 폐기물은 발생지에서 예비 검사를 하고 이중 선체 구조, 방사선 차폐 구조 등을 갖춘 안전한 전용 운반 선박을 이용하여 경주 방폐장으로 가져옵니다. 방폐장에 도착한 방사성 폐기물에 대해 중량 검사, 육안 검사, 표면 방사선량 측정 등 여러 단계의 검사를 거쳐 처분 적합 여부를 확인한 후 처분 용기에 담아 처분시설로 이동하여 적치합니다. 현재 운영 중인 처분시설은 10만 드럼을 처분할 수 있는 동굴 처분시설로서 해수면 기준으로 130m 아래 지하에 위치하고 있으며 6개의 사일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일로가 방사성 폐기물로 가득 차면 사일로 빈 공간을 채우고 연결 부위를 막아 폐쇄 단계에 들어가며 서서히 자연으로 돌아갑니다. 2020년에 지상의 표층 처분시설이 준공되면 경주 방폐장은 동굴 처분, 표층 처분 두 가지 처분 방식을 모두 보유한 세계 유일의 복합 처분장이 될 것입니다. 빈틈없는 방사성 폐기물 관리로 안전하고 깨끗한 미래를 만들겠습니다. Happy Tomorrow, Beyond Safety, 한국원자력환경공단.